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활용 강사 이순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갤러리 앱에서 GIF 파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IF 파일을 만든 다음에 파일 공유하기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송하는 방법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떤 걸 GIF 파일이라고 하는지부터 보실 건데요. GIF는 이미지를 저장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사진에 포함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보다 빠른 전송을 위해서 이렇게 압축해서 저장하는 방법 중에 하나를 GIF 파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GIF 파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이기 때문에 갤러리에 있겠죠. 자, 목록에 보시면 GIF 파일은요, GIF 파일이라는 표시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개의 GIF 파일이 저는 지금 저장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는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그죠? 제가 GIF 파일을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토끼가 당근을 먹는 듯한 포즈입니다. 그죠? 자, 직접 토끼를 촬영한 게 아니라요. 토끼의 그림을 여러 개 빠르게 보여주면서 마치 토끼가 움직이는 것처럼 만들어 놓은 파일입니다. 이런 것들을 GIF라고 합니다. 직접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반복해서 똑같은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다른 GIF 파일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애니메이션에서 보는 그런 모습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서도 보면 계속 반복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애니메이션 기법과 똑같이 사용되는 게 GIF입니다.
저희는 직접 찍은 사진으로 하실 거기 때문에 이런 것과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질 거예요. 자, 여러 장의 사진을 계속 반복해서 슬라이드 보기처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죠? 이것도 GIF 파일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GIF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갤러리 앱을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 앱을 터치해 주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 점 3개가 있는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더보기를 터치하도록 할게요. 더보기에 보면 갤러리에서 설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옵니다. 그죠? 그 중에서 GIF 만들기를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선택하세요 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GIF 파일 만들 사진을 여러 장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사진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사진을 여러 장 한번 선택을 해 볼게요. 자, 선택이 되셨다면 아래쪽에 GIF 만들기 라고 메뉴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죠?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기본적으로 GIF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아래쪽에 보면 5개의 도구가 있습니다. 그죠? 5개의 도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구는요, 사진을 더 추가하실 수도 있고 이미 추가된 사진을 제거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거할 사진을 선택하신 다음에 휴지통 모양을 터치해 주시면 선택된 사진이 없어지겠죠? 자, 이 사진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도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4개의 사진을, 5장인가요? 예, 5장의 사진을 선택해 보았습니다. 하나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장의 사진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죠? 자, 더 필요하다면 갤러리를 터치해서 추가하고 싶은 사진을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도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도구는 비율입니다. 어떤 비율로 GIF 파일을 만들 건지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겠죠. 각각을 터치해 보시면 어떤 비율로 만들어지는지 미리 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16대 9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보시면 속도입니다. GIF 파일에 사진이 전환되는 속도를 설정하실 수 있으신데요. 자, 조절하는 버튼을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점점 점점 빨라집니다. 숫자도 크게 표시되어 있으시네요. 그죠? 자, 왼쪽으로 드래그 하시면 점점 점점 속도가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숫자도 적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네 번째는 보시면은요, 방향을 표시하는 메뉴들이 나타나네요. 오른쪽 방향으로 또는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전환을 해주실 수 있고요. 계속 순환하듯이 전개하게끔 이렇게 정해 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방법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겠죠. 자, 네 번째는요, 사진을 편집하는 도구입니다. 글자를 넣으실 수도 있고 스티커를 넣으실 수도 있고, 붓으로 뭔가를 표시하실 수도 있는 도구 3개가 나오네요. 우리 사진 편집할 때 보셨던 도구와 똑같은 도구들입니다. 그죠? 저는 뒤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5개의 도구를 이용해서 원하시는 GIF 파일을 다 만드셨다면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터치해 주세요. 자, 저장이 다 되었다는 메시지가 표시가 되었고요. 홈으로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러리에서 갤러리 터치하고 GIF 파일이 만들어졌음을 아실 수 있죠? 터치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GIF 파일이 만들어졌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파일을 다른 사람에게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갤러리에서 공유하기 버튼을 이용해 주시면 되시겠죠? 자, 공유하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어떤 앱을 이용해서 공유할 건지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겠죠. 저희는 많이 사용하시는 카카오톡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터치하겠습니다. 공유 대상을 선택하십시오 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목록이 친구 목록이 있고 채팅 목록이 있습니다. 친구 목록과 채팅 목록에서 이 파일을 받을 사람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겠죠. 자, 선택이 되셨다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확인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확인을 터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GIF 파일을 공유하기까지 보셨습니다. 자, 카카오톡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움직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GIF 파일인지 표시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파일을 터치해보면 이렇게 GIF 파일이 움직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갤러리 앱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GIF 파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셨습니다. 사진 이쁘게 찍으셔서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